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신교수입니다. 자, 오늘 함께 보실 종목, 최근에 핫한 종목 중에 하나죠. 형지 I&C 종목입니다. 왜냐하면 정말 길게 횡보하는 장세 속에서 이제 언제부터였습니까? 바로 3월 26일, 거의 3월 말부터 시작하는 상승 흐름이 거의 계속적으로 이어가는 가운데 올라갔습니다. 다만 이제 오늘은 고점 찍고 난 뒤에 좀 내려오긴 했지만, 자, 소폭 상승하고 있죠. 자, 그러면 두 가지 경우죠. 하나는 내일 4월 4일 이 발표 여부에 따라서 더 크게 급등하느냐, 반등하지 못하고 떨어지느냐, 둘 중에 하나라는 겁니다. 여러분, 중립은 없습니다. 지금 현재 상태에서. 자, 그래서 내일 상한가를 가려고 좀 흔드는 게 아닌가 라는 지금 말도 나와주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마 내려주게 되면 힘을 좀 보태면서 매수하실 분도 계시는 것 같고, 자, 여러 가지 지금 의견들이 분분한데 일단은 조만간 나옵니다. 자, 형지 I&C 난리도 아닐 거예요. 여태껏 본 것 중에 제일 가장 굵직하기도 하고 이 내용을 좀 반드시 좀 알고 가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장의 영향 상당히 좀 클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미리미리 좀 대응하시라고 좀 빠르게 이 자료 좀 가지고 나왔는데요. 아직 나오지 않은 호재가 있기 때문에 일찍 팔면 분명 후회할 종목은 맞습니다. 그렇죠? 자, 이제 이렇게 헌법재판소 대통령 탄핵 선고가 거의 이제 임박했기 때문에 이제 과연 차기 또 대권 잠룡으로 주목받고 있는 이재명 대표 관련주가 더 크게 강세를 보일 수 있을지 어떨지요. 자, 일단 여러분 지금 같은 경우에는요, 워낙 변수가 많다 보니 대응을 안 할 수는 없는 상황이고 조금 더 신중한 결정들을 해야 할 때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자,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은 늦지 않게 파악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니까 와서 직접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미 이재명 테마주로 알려진 종목들 대표적으로 뭐 형지 글로벌이나 형지 I&C, 또 형지 엘리트까지 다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 형지 그룹주들이요. 특히 형지 I&C 같은 경우에는 지금 또 무상교목 테마도 이미 있어 왔잖아요. 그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또 김창호 셔츠 예작 관련된 이슈도 계속 지금 나와주고 있죠. 2차 생산 돌입했다는 내용도. 여기 또 중국 정책주에 대한 기대감도 여전히 살아있는 겁니다. 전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도 비단 이재명 테마주가 아니더라도 상승하거나 하락할 때 영향을 줄 수 있는 모멘텀 여전히 건재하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에 뭐 오르내림보다는요, 결국은 상승 추세를 타고 갈 수밖에 없어요. 그럼 내가 매도할까요? 이대로 가져갈까요? 믿고 다시 한번 추매를 해볼까요? 그럼에도 꼭 이런 분 계시죠? 내가 팔면 오르고 내가 사면 내린다 하시는 분들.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고점 찍고 나오고 나서 내려오는 시점에서 앞으로 형지 INC가 또 새롭게 나타날 수 있는 여러가지 이슈나 이 모멘텀이 나와주면 더 크게 상승할 수 있겠죠. 그렇죠? 자, 그래서 내가 지금 현재 이 형지 INC를 얼마에 지금 들어와 있는지를 따로 문자 주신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피드백 해드릴 테니까 저랑 소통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 앞에 보신 것처럼 이렇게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한 마음으로 010-2389 5051번으로 010-2389-5051번으로 문자로 그냥 형지라고 두 글자 남기시는 순간 정보와 함께 대응이 가능해져요. 자, 그러고 나서 여러분들 피드백 받아보시면 되는 겁니다. 놓치지 마시고요. 특히 정보 좀 약하시거나 느리신 분들 빠르게 정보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미리미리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자, 형지 아닌 정보 어차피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010-2389 5051번으로 형지라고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결정적으로 지금 미 관세 폭탄 25%, 뭐 일본이 24%고 유럽이 한 20%라고 하는데 거의 이 안에 지금 포함이 되어 있긴 하는데 지금 뭐 바짝 긴장해야죠. 자, 경제적으로 볼 때도요. 일단은 이 미국 관세 폭탄에 불구하고 이 정치 테마주들은 오히려 급등했다. 특히 형지 INC는 이제 중국 시장에서도 이제 성공한 계열사, 바로 형지 엘리트의 지분까지 보유하고 있다 보니 뭐 중국 경기 부양의 수혜주로 부각되면서 이제 더 큰 주목을 받고 있는 겁니다. 특히 중국 정부가 올해 재정 적자율을 국내 총생산 GDP 4%까지 확대를 했고, 이는 사실 역대 최고 수준입니다. 사실 뭐 보다 적극적인 재정 정책을 시행해서 이 재정 적자율도 높이고 지출 강도를 강화하려는 의도적 해석으로 보여지는데요. 여기 또 중국의 경기 부양책도 이 형지 엘리트의 중국 시장 성장 가능성이 점점점 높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형지의 중국 합자법인 상해 엘리트 매출이 전년 159억 15% 성장한 183억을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이 상해 엘리트가 프리미엄 교복에 집중하면서 사립학교라든지 국제학교 등의 중심으로 납품을 확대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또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좀 필요하겠죠.
자, 그럼 이제 앞으로 어떤 또 이슈를 가지고 주가를 끌어올릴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는 시점에서 당장 판단하기 좀 어려우실 텐데, 자, 빠르게 정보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자, 차트 흐름상 꾸준하게 올라갔고 고점 찍고 난 이후에 좀 주춤하고 있지만 여러분 중요한 건 뭐다? 흔들리지 마시라 말씀을 드려요. 이렇게 그러다가 또 한 번씩 크게 상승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앞으로 어떤 또 이슈를 가지고 주가를 끌어올릴 것인지, 이슈가 호재일지 반대로 악재일지 당장 모르는 상황에서 좀 판단하기 좀 어려우실 텐데, 자, 빠르게 정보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자, 형지 아닌 시험 어차피 무료니까요. 부담 없이 010-2389-5051번으로 자, 문자로 형지 아닌 씨의 형지라 남기시게 되면 자, 실시간으로 좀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대응 방법과 또 추가적인 피드백으로 여러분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것만큼 기대하는 마음으로 성투 이어가시고요. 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이렇게 텔레그램 운영하면서 정보 공유하고 있으니까 좀 빠르게 좀 받아보셔서 미리미리 좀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끝으로 4월달 맞이해서 특별한 또 이벤트와 함께 선물 준비했으니까 이 선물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2025년도 자, 돈이 되는 정보 제가 가지고 나왔습니다. 특히 4월 맞이해서 이 봄맞이 빅 이벤트인데요. 자, 특히 급등 종목이니만큼 여러분 이 비밀주 꼭 지켜주시길 바라면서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 이 종목은요, 특히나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이 최근에 관세 리스크에 대한 부담 없이 수익 낼 수 있거든요. 현재 마이너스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 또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도, 그리고 여기 또 일확천금의 금액보다는 이 손절 없이 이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해당되는 거고, 내가 최소 원금이나 또 계좌 회복에 좀 도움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이 관세 리스크 없이 제대로 수익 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요, 제가 여러분 특히나 이 종목은요, 놓치면 정말로 후회해요. 저점 공략주거든요. 이미 바닥 치고 나서부터 오르기 시작한 대장주고, 이 상승 재료하고 대형 호재가 무려 몇 개요? 3개입니다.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관련 테마로 엮여 있는 거는 로봇, AI, 또 제약 바이오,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 거대하게 들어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미 4월 달부터 이 바닥권 상승 시그널이 이미 포착됐고, 향후 대시세 분출이 예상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굵직굵직한 로봇, AI, 제약바이오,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 저는 4월에 무조건 급등 테마주는 바로 이 종목이다 저는 소개를 하고 싶은데요. 확실한 기회를 좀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최근에 여러분 제가 강력하게 밀고 있는 패턴이 뭐냐면 내려왔지만 횡보하다가 한번 세력들이 매집하는 구간들이 있습니다. 올라갔다가 조정 거치고 다시 한번 매집하는 구간에서 올리고 다시 한번 매집하고 나서 올리는, 자, 이런 형국으로 하고 있다 보니까 이부터는 쭉 치고 올라가는 거죠. 자, 지금 그래서 최근에 또 여러분 뭐 시노펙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길게 횡보했다가 오름세를 보이면서 크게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올라갔었습니다. 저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 정말 고점에서 팔았을 때 정말 큰 수익을 가져가셨거든요. 여러분들 충분히 가능합니다. 부러워하실 게 결코 아니라는 거 좀 말씀드리면서요. 자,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은요, 특히 유보율이 지금 4.5%, 자본금도 400억, 자본 총계도 여러분 2천억이니까 보니까 재무적으로 굉장히 지금 안정적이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미 그래서 세력들이 이미 알아서 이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고, 더군다나 품절주입니다. 그만큼 주수가 애당초 없다는 거겠죠. 나중에 여러분 정말 올랐을 때 내가 매수가를 걸어 놓을지라도 내가 들어가고 싶어도 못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미리미리 지금은 자리 잡을 필요가 있다는 거. 그리고 자, 저가 매력이면서 핵심주입니다. 이제 조만간 유보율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무상증자에 대한 공시 발표 임박과 더불어서 현재도 지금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 자, 그러기 여러분 지금은 정말 선택과 집중이 중요한 타이밍이다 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자, 이런 시점에서요, 지금 이 종목이 특히나 저는 올해 4월달 급등 주식이 반드시 온다. 템버거 바로 비밀주입니다. 여러분, 공개하지 않은 비밀주입니다. 비공개로요. 자, 말씀드렸죠? 자, 이렇게 테마로 엮여 있고 딱 한 개 더도 말고. 자, 그래서 여러분 제 어떻게 하면 들어올 수 있느냐? 제 방법 좀 알려드릴게요. 자, 쭝교수와 일단 함께 할 수 있는 가족방이 있습니다. 자, 이 가족방 들어오신 분들 일단은 여러분 계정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 일단 가족이라고 먼저 문자로 남겨놓으시면 돼요. 가족 어디로요? 010-2389-5051번으로 가족이라고 남기시는 분들은 자, 빠르게 입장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또 구독자 전용방도 따로 만들어 놨고요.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도 만들었기 때문에 오늘의 제가 추천 종목 위주로 무료로 지금 공급해드리고 있습니다. 놓치지 마시고요. 자, 그래서 자, 지금처럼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저의 영상 통해서도 그렇고 특히 이 비밀 가족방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도 해주셨습니다. 특히 제가 이 가족방 들어오신 분들이 무엇보다 제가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정보하고 소통입니다. 자, 정보는 이제 해외 증시를 포함해서 오늘의 주요 뉴스라든지 또 급등 테마, 또 모닝 브리핑까지 제가 매일같이 이렇게 정보 공유하고 있고요. 특히 뭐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모닝 브리핑과 장정 관심 뉴스와 금융 관련해서 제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좀 실시간으로 가족방 소통하시는 분 굉장히 많거든요. 그렇죠? 종목도 소개하고 있고요. 또 질문도 지금 받고 있습니다. 자, 내용도 설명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은요, 지금 이렇게만 가지고 가시면 충분히 좋은 결과를 새롭게 만들어낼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어려운 거 아니니까 여러분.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특히나 이 봄맞이에서 보너스도 준비했습니다. 바로 춘교수와 이 봄맞이 구독자 이벤트인데, 자, 4월 1일부터 30일까지 한 달 동안 진행합니다. 자, 참여하는 방법은요, 일단 구독하시고 나서 문자로 급등주라고 남겨놓으세요. 자, 문자 주신 분들한테는 무료 추천 종목과 더불어서 이 단톡방 또 링크까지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또 추첨을 통해서 총 10분께는 제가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바로 선물로 싸드리고 있습니다. 단톡방 링크 받아보셔서 꼭 가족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제 끝으로요. 이제 문자를 보냈는데, 아, 난 답장이 안 와요. 지금 계시죠? 아, 혹시 문자 폭주로 인해서 여러분 통신사 스팸 오류가 있습니다. 재시도할 수 있는 방법은요, 위 번호로 보냈는지 010-2389-5051 확인한 다음에요. 다시 한번 보내실 때 재시도라고 한번 보내주세요. 1순위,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 폰 빌려서 다른 번호를 활용해서는 한 번 더 발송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이 요령 꼭 기억하시고요. 자, 그래서 지금 여러분 끝으로요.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자, 010-2832-4980번으로 자, 비밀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 제가 4월 1일 정말 중요하죠. 30일까지 이 한 달 기간 동안에 비밀 종목 딱 한 개 말씀드릴 테니까 쭉 받아보셔서 이번 기회에 여러분 모두가 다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물론 무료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편하게 보내시면 되는 겁니다. 어디로요? 010-2832-4980번으로 자, 비밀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놓으세요. 아시겠죠?